친구.
절 따라
올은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외쳐봐요. 음모. 아, 럭스 쟤 미드겠지? 서
씨발 럭스 서포 미러전이야 미친놈들아.
Shit.
여보세요, 왜 말 안
럭스 서포 미런? 와, 누가
Shit.
하니?
궁으로 더 킬딸 잘하나 승부다.
솔이네. 축하한다, 대현아.
아, 쉣. 소리면 나 뭐해?
소리랑 럼블? 재밌네.
솔 데미지 진짜 안 나와. 그, 그,
top은 더 징그러울 것 같은데?
그냥 올, 올라프 다움을 선사해야겠어.
에, top 첫 귀환 덤불조끼.
솔,
<laughs> 쉣.
와, 솔은 진짜 몇 번 만나본 적이 없어.
너가 이겼어.
라인전에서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
솔 라인전 개병신이야.
뭔지 티모 정글이야 넌 또.
뭐요? 버프 먹었다고.
솔 라인전에서 Q 쓰고 비비면은 죽을까?
근데
야, 솔이 라인전 개병신이거든? 로밍도 개병신이야.
음.
뭔 솔 이백사십삼 레벨이냐?
로밍,
야, 로, 로밍은 수월 이길 수 있는 거 별로 없을걸?
너 이겼어.
로밍 후루룩 와- 오지 않냐?
하면 뭐해? Q하고, Q하고 뭐 할 건데? <laughs>
그 저글 저글링 해야지, 저글링.
콧물 쏴, 콧물. <laughs> 저글링.
솔이 그냥 여러 라인 관광하고 다니려고 꺼낸 거라면 재밌겠지만.
<laughs>
올은 다 뒤졌다.
이거
럭스님,
제발 Q를 찍으세요 씨발 일 렙 때 개새끼야.
솔이니까 그냥
두 대만 맞아주세요.
뭐
leash 안 한다.
어?
다음, 다음에 그러면 너 leash 안 해?
bottom, bottom 일 렙 갱 간다.
그냥 안 와도 돼 씨발놈아.
배- bottom, 아니 일 렙 갱 갈 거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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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eash 안 하면 일 렙 갱 갈 거야.
해봐.
계속 일 렙 갱 갈 거야.
해봐.
영원히 일 렙 갱 간다.
그러던가. 그래도 이긴 수고.
일렙갱이면 정글목도 안 먹고 오겠다는 얘기 아니야?
leash 안 해주니까.
맞아.
아,
<laughs> 쓰리 bottom.
좋다.
와, 쓰리 bottom.
우리가 화력으로 압도한다.
무슨 소리야.
저 나중
그냥 코, 포탑에 꼬라박을 텐데.
나중엔 일 렙 갱 못해. 지나가던 minion 씨에스 들어 아니 경험치 들어와서 일 렙 안 된다고. <laughs> 레벨업 한다고.
아,
솔은 라인을 땡겨야 되려나? 쟤는?
럭스야 일로 와봐.
왜? 나보고 대신 맞으라고?
당연하지. 한 대만 맞아줘.
차라리 선 더블유를 하겠어.
뭐지? 솔이 뭔가.
됐다.
그럼 굳이 맞아줄 필요 없는.
야,
아.
간다.
포션. 너 때문에 포션 빠졌다, 우진아.
쇼비도비바라바바. 어, 그것도 그거에 포션을 뺐다고?
안 써, 안 썼어, 안 썼어.
휴.
야, 솔 아파.
뭐가
당연하지. 그걸 다 맞아주면 당연히 아프지.
뭐든 아파도 알아주면
그니까.
왜 아프지? 맞으면 아픈 게 말이 돼? 그건 있을 수 없어.
당연한 거 아니야?
너 맞는 거 좋아하잖아, 대현아. 좀 정직해줘.
맞아, 대현아.
뭔 소리야 그건.
맞아, 태연아. 너 저번에 취향 팩트 폭격 맞아가지고 단간론파 껐잖아.
아니라고 미친놈아.
뭔 소리야 그건 또.
<laughs> 아니, 단간론파에서 로리콘이라고 매도하는 거 그거 나오거든.
어.
대현이가 그거 보자마자 껐어.
<laughs>
아니, 피곤해서.
에이. 아,
피곤해서 쉬러 간 거였습니다, 그건.
첫 속박 맞았어. 이건 내 자존심을 건드렸어. 물론 난 럭포턴을 자주 안 하지만.
참고로 케이틀린 기발 아니라 치속입니다.
올, 미났는데.
아파.
뭐요?
아니, 뭐지? 솔, 솔이 아프다고? 난 그런,
당연히 그 구에 다 맞아주면 아프지.
야야야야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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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응,
하고 있다? 역으로 봐도 돼.
응.
미안해. 그래도
안 되겠는걸.
안 되겠는데.
널 보내려고 해. 언젠가는 돌아갈게.
어? 컷, 컷. 아, 아, 아.
아!
오.
살다 보면 그럴 수
이게 안 밟히네?
솔 안 보인다?
있다는 것을.
솔이 안 보여야.
이미 상황은 종료됐어.
야, 뭐야.
아,
여기 있는데.
너무 늦었나?
아, 풀 쓰지 말고 그냥 조용히 죽을 걸. 쟤 힐 빠졌지?
응.
아, 솔 되게 빨리 가네, 저.
그래, 로밍의 제왕이라니까.
로밍 가는 거 하나는 진짜 개빠르네.
그러니까 라인 계속 밀어야 되는데 스킬 안 맞으면서.
음,
아, 그래?
넌 라인 땡기면 넌 무조건 미드 지는 거야.
그래?
게임 지는 거야.
어.
주도권 계속 갖고 있어야 돼.
아, 졸라 아파.
어.
하지만 너무 아픈걸?
스킬을 안 맞아야지 그니까.
안 맞아야지. 안 맞고 맞춰야지.
안 맞고 맞추고 라인 밀어야지.
그래. 맞고 안 아프려면 넌 미드 급행을 해야 돼.
미드 가렌할걸. 아깝다.
애초에 럼블 이거 들지 마.
에, 너 가렌 가도 백 퍼센트 딜 가잖아.
그리고 이거. 아니, 미드 럼블이 차라리 풀식자 들고 로밍 다니려고 미드 럼블 하는 건데.
아, 제발. 아!
그래? 룬은 이걸로 쓰, 쓰여 있던데? 써이.
그건 top이고.
아, 왜 구분 안 해놨어, 이거. 아.
뭐 해놨어. 그거 위에 클릭하면 나와.
아니, 난 그거 미드로 해서 했는데? 미드인데, 이거?
그리고 미드 아래 구간이 그거 써서 그러지.
미드.
아, 뭔가 로밍이, 로밍 좀 신경 쓰여. 아무래도 솔이다 보니까.
아 내가 맵
여기 시야만, 여기 시야만 먹어도 뭐.
내가
그냥 내가
아, 진짜
최대한 그 로밍 빨리 얘기해줄게. 다음 보면.
그래서 락준이가 뭐 맵리하겠지.
미드 솔 정글 탈리아가 아닌 게 좀 다행이랄까?
그냥 씨발 내가 맵 아 여기서 집중해야 돼.
어,
맵리하면서 해야 돼?
한 번 당했으니까 맵리하겠지.
응.
씨발 개같은 게임. 이러면 본캐 들어왔지 차라리.
<laughs>
그, 오른 스펠 다 빠졌어.
하긴 탑 찔러야겠다.
이럴 거면 본캐 들어왔지. 에이 어차피 빡게 말 거면.
오! 후!
아, 막 쓰면 마나 없는데.
물약 하나 있는데 버텨볼까?
근데 야, 쟤 분명 속박 걸러온다.
녹턴 아래.
오케이.
야, 녹턴 아래쪽.
올라프 다운.
오.
여기 이쪽 언저리에 녹턴이 알짱거리고 있거든?
밑에 보이지, 밑에. 이쪽에 있어. 저거는 미드를 압박시켜놓고 용을 생각은
야, 이거 처형인 갈 필요 없지, 오른 상대로.
어, 오른은 상대가 가야 돼.
어느 상관 상관없어.
너는.
어. <laughs>
넌 안 가도 돼. 그냥 바로 불크 올려도 돼.
오.
솔 집 가려고 그러네?
소리 집간 안 갈 텐데 안 가는 거 보면은
아씨, 저게 안 밟혀? 좀 더 뒤에 갈걸.
이 새끼 없네? 어디 간 거야?
이제 슬슬 만화 관리 들어가야 되는데. 오, 저걸 피하네.
안 맞지.
역시 락슨, 락슨 피지컬.
와드를 박아야겠다.
속박은 안 맞는 거지.
나 한 번 맞아서 자존심 스크래치 났어.
솔이 집을 갔네?
진짜 아니구나. 그냥.
솔 집 갔어.
그래서 씨발 지금 비에프 나왔는데 왜 제가 더 살이냐?
그러네. 아, 쟤 이 킬이나 먹었구나.
야야 빼자 빼자. 솔 안 보여, 솔 안 보여.
조심성이 많은 나이인가 보지.
솔 안 보여.
솔 집 갔다 왔어. 여기 있어.
됐어. 아니, 난 절대 솔이 빠질 때 보일 때까지 미드에서 아니 bottom에서 살릴 거야.
너 티모 쟤 너무 살리는데, 우진아.
예. 아니 근데 bottom 안 오고 바로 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바.
<laughs> 거의, 거의 사라져버렸어, 얘가.
야야 또 사라졌어, 또 사라졌어.
야, 티, 안 보여, 안 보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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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사라졌어, 또 사라졌어.
야, 내려간 거 확실하다 이거. 근데 내가 뛰어봤자 이거 늦는데 내가.
아 오지마.
쟤, 쟤 딸피인데?
그냥 아예 빼고 있을 거야.
그 와중에 이격, 이격할 것 같은데.
아예 빼고 있을 거야.
안돼.
근데 대포는 못 버려.
솔 다, 다시 왔다.
아, 훌륭해. 먹었어.
됐어, 다시 보여.
뭐냐? 못 맞췄다.
가서 도끼로 kiting만 할 거야.
<laughs>
어, 조심해야겠다.
왜 내가 더 아프지?
녹턴 보였어, 우진아.
Seriously?
왜 내가 더 아프지?
Seriously? Seriously?
응, 정말이야.
야, 왜 나 솔, 솔한테 맞으면 내가 더
아,
실싸움 지리네.
아프냐?
나랑 럭스랑.
돌아버리거든.
미드 여기 녹턴 조심.
아 이걸 맞 이걸 맞다니.
정글 못 뺏기지 않았을까?
오!
맞아.
아,
내 블루 뺏겼고 바위게도 뺏겼고.
야야 솔 안 보인다. 빨리 밀고 빼야 돼 이거.
안 뺏겼어, 안 뺏겼어.
블루를 안 뺏겼다고?
밀고 빼야 돼 이건. 밀고 도망가. 도망가라 했어 나는.
솔이 안 보이긴 한데.
잡혔다.
<laughs> 저런.
아깝다. 안 돼.
나이스 플레이.
오. 아.
아씨.
아이씨.
아이고.
최후의 발악으로 진행에 속박을 걸긴 했는데.
솔 로밍 가는 걸 내가 막으려면 밀긴 해야 되는데 딜교를 못해서 너무 아파.
아, 제어와드 사야 돼.
너 자꾸.
그냥 라인만 계속 지우면 되는데.
아니, 열심히 지우곤 있는데.
음, 별거 없는데.
top이다 이거.
음.
근데 살았다.
으악.
아, 씨.
이러면 이득이지.
아, bottom 손해 너무 큰데 이러면?
아.
아, 다이브 나온다.
저 솔 유성 생각보다 피하기 힘든데? 아니면 제가 잘 맞추는 건가?
그건 좀 피하기 힘든 기술 맞아.
아, 나 씨. 물 들켰네.
아니 그냥 들어가면 된다니까.
솔 거기.
W 키면? 안으로?
여기 제어와드 있을 텐데. 아, 없구나.
어때, 얘들아?
그러니까 너가 쫄아서 빼면서 하니까 다 맞는 거야.
욕먹는 거.
솔은 W 키면 들어가야 돼 오히려.
아, 그 운성 풍선 돌릴 때?
유진아, 왜 그걸 가, 가만, 가만히 막고 있는 거야?
어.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냐,
강타 써.
아, 양, 진짜.
이거.
아, 방금 그것 같은 느낌인가? 뭔가 아이템 생각이.
녹턴 top 개 많이 오네. 왜 저러냐, 쟤.
당연하지. 그 녹, 미드 정글이 나눠서 보는 것 같아.
음.
top 보고 bottom 보고.
이렇게 되면은
아, 코어 차이 존나 심하게 나네.
투자를 top해야 되나? 씨, bottom 가도 못 해볼 것 같은데.
야야 미드 또 한 번 빼, 빼야돼 빼야돼.
아니야, 저기 있어, 여기 있어.
간다. 이게 씨발 속박을 안 맞아도 아웃을 한 번 오면 다 죽으니까.
시야를 이쪽에 잡아야겠. 전령이야.
아니 미드가 시야를 잡아야 된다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좀 잡아줘야 돼.
우리가 잡아도 의미가 없어.
하...
나 지금 이거 먹고 싶을 때가 아니지.
아! 오! 얘 녹턴.
야, 혹시 솔 기동신 들면
솔 기동신 안 들어.
솔이 안 보인다? 조심하는 게.
여기 여기랑 그냥 와드
어,
또 오겠다 이씨.
와드
심, 심을 일단 되게 잘 봐.
또 와 또 와 또 와.
나, 나 개딸피라 바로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
갔을 수도 있어. 피가 얼마 없어서.
지금 여기 와드 지워졌다.
아이씨 마나 없다.
소리 안 보인다.
집 갔을 거야, 아마.
그
음...
노일. 공 맞춰봐 저거.
맞다.
응. 어디냐?
있잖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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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이 저거 열심히 미는 걸 봐선 또 어디 갈 거거든? 솔 안 보인다.
내가 봤을 때 bottom 올 것 같아.
아니야, 진 죽어서 안 올 거야.
가, 가고 있네. 간다, 간다.
아니네, 씨발, 여길 또 온다고?
갈까?
간다, 간다.
갈까 갈까?
카운터 칠까 아예? 숨어서.
아니, 아니야, 빼야 돼. 빼는 게 맞아.
여기 라인 먹히면은 다음 라인
다시
다시 왔어, 솔.
올 때 들어가자.
다시 돌아간다.
응. 빼. 그냥 빼버려. 애가.
아, 뭘 못하게 하네.
그니까. 극한으로 살인다.
아이오니아 갈까?
그렇다고 씨, 아까 다이브하다가 아까 같은 일이 벌어나기 싫어.
야, 미드 들어가. 간다.
궁 깔아. 궁, 궁, 궁. 궁.
아씨.
너무 늦, 너무 늦는데. 아씨, 이거 녹턴 봐줘야지.
아, 아, 잠깐만.
얘들아 어디야?
아, 아!
오.
판단 좋았는데. 아, 점멸 판단 좋았는데 딜이 안 나오네.
간다.
궁 가능?
안
시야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
보여서 지금.
이 새끼 버섯?
어? 어, 버섯? <laughs> 죽었다!
버섯? 어? 떴다!
<laughs> 병신.
오케이.
씨발. 어, 어떻게든 킬을 주워 먹어야겠어.
<laughs>
지금은 내절에 갈 때가 아니다.
아, 씨. 잘못 눌렀어.
제가 잠깐 바꿔야겠다.
자, 다시 한번 오른을 찔러봅시다.
아니 무조건 사려 얘.
아, 근데 좀 오른이 못하는 친구긴 해. 태, 탭을 막아갔거든.
오른 탭을 막 무시하지 마. 뒤에 엄청 나온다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올라프인데.
올라프인데 동물, 동물죽기가 있어.
올라프였으면은 동물족.
아, 선템으로 탭을 막았다고?
올라프는 뭐.
음, 동물죽기 가고 가도 상관없는데 바로 갔으니까
응.
어.
쟤는 못하는 친구고. 미드 보러 간다. 위로 빼, 위로. 위로 빼, 위로. 이거 거기서 그냥 들어가면 내가 끝까지 봐주지 못하지?
아.
계속 위로 빼자. 내가 볼 수 있죠, 친구?
아, 까비. 아, 뭐야. 궁 지금 돌았네? 아, 잘못 깔았다.
음, 이쁘게 깔렸네.
어, 빼자.
괜찮다. 포탑 호깅해.
궁을, 씨.
야, 야, 빼야 돼. 아웃으로 안 보여.
안 보여. 녹턴도 안 보여.
아웃솔 여기 있어.
맞다. 아, 근데 이거 아웃으로 빼도 녹턴이 있어. 녹턴 여기다?
확인.
녹턴 여기다 전령 풀었어?
아, 봐주러 가야 되는데.
먹턴 아니야? 아이.
아웃솔 어디 갔냐? 아웃솔 안 보여?
야, 이거 다 bottom인 것 같아. 이거 그냥 다이브한다. 빼자.
간다, 간다.
아, 이거 근데 너 와도 사 대 삼이야.
먹을 수 있다면?
머섯?
아니다, 삼 대 삼이다.
아, 씨, 마나 없어. 아,
내가 볼때 용 같거든, 이거?
원솔 집 갔다 왔었던 거네.
아.
나 용 쪽 본다?
마나, 마나가 없어서 죽어야 된다니.
<laughs>
얼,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는 거야, 난.
그래도 어찌 버티긴 했다.
아우솔이 여기 있네? 안 가네?
집 가야 되나?
사얼음이네.
나 위치 파악됐고. 섣부르게 싸우지 마라. 녹턴 있으니까.
오른 텔 아마 있을 거야.
확인.
나이스. 아.
아, 녹턴 아래쪽이야? 야, 조심해.
오케이.
굿.
아, 보호막 안 다냐? 다 쓰면 어시 들어온.
야, 이러면 욕 먹자.
아, 아우솔 또 안, 어, 왔다.
미드 그거 계속 붙여놔봐.
이렇게 오른 상대로 아무것도 못하지, 나. 오른 상 지금 음전자 망토 가는 새끼한테 지고 있네.
가보라고, 와보라고?
아, 오지 말고
어? 나
미드
묶어놓고 있으라고, 미드에.
죽겠다, 잠깐만.
막으라고.
아.
이렇게 보면 쟤도 알 텐데.
돈 깔아봐, 돈 깔아봐. 아이,
알아, 이거.
아.
진짜 너무하네.
어?
아파요.
아. 야, 그거 너무 다 맞으면서 싸우는데.
아이, 짜증나.
진 뻘고.
하타 뭐하냐.
네, 미드 터졌다.
아이고.
이거는 top 라인전에 끝내놔야겠다.
와우.
오씨. 가고, 가고 있긴 하고 있어.
무난하게 넘어가.
이코야.
이게 뒤, 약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뒤쪽으로 가는데?
응.
죽을 것 같아.
엥.
그럼 나까지 닮은.
어. 어. 저건 잡긴 했다.
오, 좁다. 진짜 시야싸움 이거 서, 서폿의 심리전.
솔이 이쪽으로 올 것 같은 기분이 드니까 빼야겠다.
아이, 죽었다.
정글은 언제 내려왔냐? 아이고, 힘드네.
대현아 텔 탄다.
야, 텔.
아, 어우씨, 뒤집어야네. 어, 존나 많아.
요건 이제 깨질 거고.
오. 솔, 솔한테 뭐 침묵 같은 것도 있나? 왜 궁 못 눌렸지?
들어간다.
너 과열.
아!
너 자체 침묵.
내 자체 침묵. 쉣.
그러니까 공 먼저 깔고 싸워야
자체 침묵 좀.
오, 쉣.
돼.
아, 늦었다.
아, 선 궁을 하고 싸우면 돼요.
어, 그냥 그, 궁 위에서 비비면서 싸워야지.
야, 뭔 데미지야?
죽었다?
와우, 개쎄네.
솔도 팔 킬 먹으면 세지. 아파 죽겠네, 저거.
이코어인데, 쟤.
네, 궁을 먼저 깔아야 돼. 아, 아, 이때. 이거 막자.
네, 레드 털린다.
내 레드.
어,
내 미드.
어우, 아!
내 럼블.
아.
씨발. 내 럭스.
오,
<laughs> 샹.
안 돼.
아, 본캐로 들어와야겠다, 그냥.
어.